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옆에 계신 분이 아드님이세요? 아, 어떻게 아드님 손잡고 여기까지 오셨어요? 음, 그렇구나. 아, 아드님이 평소에 이제 인터넷에다가 자꾸 이상한 글이나 싸지르고 사람들한테 시비 털고. 아, 정말요? 얼마 전에는 저희 샵에다가 악플도 남겼어요. 그거는 좀 몰랐는데. 아, 사회 부적응자구나. 네, 괜찮아요. 보통 저희 샵 한번 오면 금방 지버릇 고치더라고요. 어, 일단은 그러면 여러 가지 항목이 있는데 어, 원하시는 항목이 있으실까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빨 전부 다 뽑으면 될까요? 전부 다 뽑아버리면 좀 보기 흉하니까. 아, 그러면 제가 요 도끼빨, 어, 앞니 두 개는 좀 남겨둘게요. 그러면 조금이라도 귀여워 보이지 않을까요? 알겠습니다. 그 마취는 할까요? 어, 보통 이제 마취를 하게 되면 금액이 조금 더 붙긴 하거든요. 근데 마취를 안 하면 이빨 한 두 개 뽑았을 때부터 기절해요. <laughs> 차라리 기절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일단은 초범이니까 마취 주사도 놓고, 네, 여기 잇몸도 제가 좀 이렇게 공을 들여가지고, 음, 그러니까 잇몸도 다 소독을 해가지고 아무 탈 없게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 어머님은 이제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너 이리 와봐. <laughs> 너가 우리 샵에다가 악플 남겼다고. 어. <laughs> 네가 진짜 간땡이가 부었구나. 앞으로는 정신 차려서 좀 사람들한테 따뜻한 말도 남기고 응원도 하고 좀 긍정적인 영향이라는 걸 미쳐봐. 언제까지 그러고 살 거야, 그치? 음, 너 그거 버릇 못 고치면 평생 그렇게 산다? 별 생각 없어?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악플이나 달고 있겠지. 어, 어쨌든 그거랑 상관없이 어머님은 너를 많이 사랑하긴 하나 봐. 너의 버릇을 좀 고쳐주고 싶어가지고 우리 샵에 데리고 왔으니까 말이야. 안 아프게 이빨 잘 뽑아줄게. 걱정하지 마. 착하지? 너 같은 놈들은 사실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눈물 콧물 다 쏙 빼고 이렇게 울면서 봐달라고 사정해야 되는데 말이야. 마취 주사까지 친절하게 다 놔주니 얼마나 좋아, 그치? 자, 긴장하지 말고. 자, 따끔할게. 따끔, 따끔합니다. 따끔. 자, 다시 한번 따끔, 따끔, 따끔. 한 번 더. 넓게 따끔. 슉. 괜찮아? 벌써 그렇게 눈물 찔끔 흘리면 어떡해. 그래도 마취 주사 받았으니까 이제 거기서 더 아플 일은 없어. 너무 아쉽게도. 구라야. 사실은 좀 아프긴 할 텐데. 그래도 참아. 너가 여태까지 인터넷에다가 이상한 글 싸질러가지고 다른 사람들 마음에다가 못 받고 상처 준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치? 사실 방금 놓은 거 마취 주사도 아니었어. 그 주사를 맞으면 말이야, 너의 이빨, 너의 치아, 잇몸과 관련된 모든 감각들이 더 살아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아주 작은, 아주 작은 움직임도, 작은 자극도 다 고스란히 느껴질 거야. 그냥 너의 업보라고 생각해. 알았지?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볼까? 일단 여기 그 썩어 문드러진 잇몸부터 드릴로 한번 긁어내겠습니다. 그냥 눈 감고 있어.
자, 이제 이빨 뽑을 거야. 간다. 확실히 잇몸을 헐어놨더니 이빨이 잘 뽑히네. 금방 끝내줄게.
와, 대박. 되게 귀여워졌다, 이게. 완전 토끼 같아. 거울 한번 볼래?
싫어. 야, 왜 찔찔짜? 진짜. 어쨌든 이빨 다 뽑아놨으니까 이제 들어가가지고 양치할 때도 이 앞니만 찌끄찌끄찌끄찌끄찌끄 하면 되겠네. 진짜 나 완전 천사 아니니? <laughs> 그러면 이제 들어가고 정신 좀 차려. 다음번에 다시 오면 그때는 손가락을 싹둑싹둑싹둑싹둑싹둑싹 할 수도 있으니까 알았지? 알았을까? 어, 앞으로는 정신 차려라.